네, 안녕하세요. 만들기 배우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거의 있으면 3월 2일, 거의 다 3월 2일 날 이제 방학 끝나고, 봄방학이 끝나고 이제 학년이 하나 없어서 제가 가는데요. 제가 그 특집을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제가 필통을 어떻게 꾸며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바로 필통 꾸미기 시리즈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 필통은 이거고요. 이게 예뻐서 샀어요. 이게 뒷면에도 보시면 이렇게 은하수 이렇게 있죠? 이게 2단 필통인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필통의 안 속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에는 볼펜하고 그 매직펜이 있는 거 같이 있는 거 하나하고, 그 다음 연필 두 자루, 그 다음에 색연필, 그 다음에 이렇게 지우개인데요. 가린 이유는 제 이름이 써져 있어서 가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샤프 3개가 들어있습니다. 이제 여기는 닫고요. 아이고, 여기를 닫겠습니다. 그 다음에 윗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윗부분에는 자, 가위, 그 다음에 풀, 샤프심 2개 있는데요. 샤프심 하나는 0.5B 진한 심이고 밑에는 따로 샤프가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있는데 잠시만요. 여러분, 이 필통은 어디서 구매했냐면 이거는 홈플러스에서 구입했습니다. 홈플러스에서 구입했고요. 가격은 4,990원이고요. 거의 5,000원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필통 안에 있는 물건, 필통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활기차고 신난 새학기 보내세요. 아직 3일밖에 안 남았지만 그래도 신나게 놀다가 공부해야겠죠? <laughs> 자, 그러면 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